이게 상태이상 줘버리면 바로 사캄 효과 발동되고요. 그럼 이제 항시 무기 데미지 버프가 들어가는 겁니다.
Head west through the hostiles up ahead. Agent, I'm gonna try and clear the road for you.
You should be able to fry that repeater by overloading the power supply.
저런 식으로 그냥 불길을 질러도 상태이상 효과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사캄 효과가 발동됩니다. 그래서 적군 약점만 때려서 불 터트려도 사캄 터진다는 소리죠. 오, 65만. 사캄은 언제나 그랬듯 저렇게 화염통 터트려서 불을 만들어도 상태이상을 걸어도 사캄 효과가 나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코입니다. 올다는 디비전2. 오늘 제가 알려드릴 빌드는 오랜만에 6브랜드 세트의 딜탱 빌드를 좀 가져왔습니다. 치역 치뎀, 화기 데미지까지 모두 챙긴, 거기다가 상태 이상 데미지로 무기 데미지 버프를 항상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딜탱 빌드가 되겠습니다. 우선은 이 빌드의 기초가 되는, 초점이 되는 네임드 아이템이죠. 이번에 새로 나온 피사로의 권총집이라는 네임드 아이템이고, 이게 딜탱 빌드의 핵심적인 메멘토도 있죠. 메멘토도 있고, 이것도 포함된다고 생각되는데, 왜냐면 피사로의 권총집, 이 네임드 권총집은 방어도 그리고 무기 데미지 이걸 고정적으로 나오게 되고요. 나머지 하나를 랜덤으로 나오게 되는 그런 네임드 권총집인데 좋습니다. 방어도랑 무기 데미지를 한 번에 나오게 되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이 무기를 착용하게 된다면 굳이 치명타 확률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무기 데미지와 방어도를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딜탱의 필수적인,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 네임드 권총집이 되겠습니다. 제가 필수라고 치명타 확률이 필요 없다고 한 이유는 바로 기관단총을 쓸 거기 때문이죠. 기관단총은 이제 속성에다가 치명타 확률을 무조건적으로 끼고 나옵니다. max일 때 21%나 올라가기 때문에 6브랜드 세트 낄 때 체코도 필요 없고요. 체코 브랜드도 굳이 필요 없고, 이제 치명타 데미지만 맞추셔도 치명타 확률 60%가 잘 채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 치명타 확률 굳이 챙길 필요 없이 무기 데미지 챙기게 되면은 무기 데미지 플러스에서 더욱더 좋은 효과를 발휘시켜 줄 수 있겠죠. 그래서 방어도 2에다가 무기 데미지 15%까지 챙겨서 거의 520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그룹 소콜로프 2셋 챙겨가지고 치명타 확률까지 챙길 필요 없습니다. 기관탄총에서 이미 다 챙겨주기 때문에 스콜로프 2셋 챙겨주고요. 그리고 그루프 1셋 시덴 또 챙겨줍니다. 그리고 절멸 챙겨주는 게 좋겠죠. 기관단총이니까. 그리고 당연히 챙기는 거 여우의 기도 비연패 대상 데미지 달린 네임드 여우의 기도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부분, 상태 이상 효과를 준다고 말씀드렸는데, 무정부주의자 비결 이 네임드 백팩을 통해서 상태 이상 효과를 통한 무기 데미지 펌핑을 할 겁니다. 상태 이상 효과 부여하면은 27초 동안 무기 데미지 18% 증가. 이게 완벽한이 붙은 게 중요한 게 이 27초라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이게 뭐냐면 밴시 펄스를 끼게 되면은 대상 대기 시간이 25초거든요. 근데 그거는 완벽한 달려서 27초가 되기 때문에 밴시를 항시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밴시 떨어질 때, 무정부주의자의 비결 사악함 이거 떨어질 때쯤이면 밴시 쿨 타임이 돌아오죠. 그래서 사악함을 항시 무기데미지 18%를 항시 유지할 수 있다. 경계처럼 뭐 맞아서 풀리는 거, 태연자극처럼 엄폐해야 되만 무기데미지 올라가는 거 이런 거 없이 그냥 밴시 계속 쓰기만 하면은 사악함이 항시 유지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곤란기어니까 상태이상 효과 플러스 10%에다가 스킬 가속 10% 이거 들어가 있죠. 그래서 밴시를 더욱더 빠른 쿨 타임으로 조금 더 빨리 이용할 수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밴시를 써야 되기 때문에 기관포병 전문화기는 무조건적으로 들고 와줍니다. 그래서 밴시 펄스를 계속 이용해 주면서, 그리고 이제 이게 상태이상 효과를 부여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적들이 끼고 있는 뭐 화염병 이런 것들 터트리면 화염 퍼지는 거, 아니면은 뭐 기름통들 이런 거 오브젝트 많잖아요. 그런 거 터트리면은 화염 데미지 들어가죠. 화염 상태이상 효과 적에게 들어가죠. 이런 것도 다 사악함 들어가기 때문에 완벽한 사악함 이거를 항시 유지시켜 주는 게 데미지 펌핑에 더욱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420 아까 이것까지 하면은 520인데 불구하고 데미지가 60, 70만까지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MPX인데 RPM 850인데도 불구하고요. 그래서 빠른 손든 MPX. 그래서 기관단총은 원하시는 거 끼시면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거 뭐 그리고 뭐 보조무기는 스콜피오 정도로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콜피오도 좋죠. 왜냐면 상태이상 효과 항시 주어지기 때문에 또 사악함도 밴시 없어도 사악함 항시 유지할 수 있죠. 그래서 스콜피오도 괜찮은 무기 중 하나입니다. 스콜피오 꼈으면 이제 베저터프 1세트를 챙겨야겠죠. 네, 이런 식으로 빌드를 한번 챙겨봤고요. 네, 그럼 이번에도 디비전2 이 빌드로 재밌는 플레이 되시기 바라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